오, 흥미롭군요. 네, 우리 구구 씨는요?
어, 진행이 유려해요, 아주. 미끄러지겠어.
<laughs>
아니 이거 그대로 가나요?
어, 그대로 가죠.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 송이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내신 영어. 자, 제가 내신 영어의 두 귀재분들을 모셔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 알파.
구구입니다.
네, 듣자 하니까 우리 구구씨 일반고에서 학원 없이 일 등급대를, 네, 우리 알파씨 또 영어가 판치는 우리 외고에서 토종 한국인으로서 내신 일 등급대를 따셨다고 합니다. 두 분의 그런 피나는 노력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내신 영어, 우리 두 분이 오늘 책임지시겠습니다. 가시죠.
저는 일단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사실 입학 직전이죠. 학원에 잘렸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학원에 다니고 있었는데 또 되게 만족하고 있었고 시키는 숙제 열심히 하고 있었고 공부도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외고를 들어갔잖아요.
오.
근데 제가 들어간 외고 선배 중에 한 명을 맡은 적이 있대요. 제가 맡아보니까 아, 이 학교 내신은 내가 하고 싶지 않다.
아.
<laughs> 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막 드신 거죠. 그래서 저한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고등학교 때부터는 너 혼자 해라.
어. 어.
오.
어, 정 힘들면 와라. 그때 내치진 않겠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 알겠습니다 하고 독학을 자의 반 타의 반으로 시작을 했죠.
어. 어, 근데 별로 안 힘드셨나 봐요. 다시 안 간 거 보니까.
아, 뭐, 아, 그쵸. 다시 안 갔죠. 네, 할만했거든요.
<laughs> 네. 어, 네.
이게 고등학교 들어갈 때 사실 좀 무서웠어요. 일단 어, 외고인데? 영어 어떻게 해야지?
아, 인정, 인정.
오.
무서웠고, 아, 시험 범위 분량도 암기할 분량이 아니고 애들 다 잘하는데 그냥 대충 감으로 맞히기가 뭔가 마음이 불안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채택한 방법은 문장을 찢었어요. 되게 한 지문을 가지고 진짜 한 오십 번 넘게 읽으면서
와, 진짜?
음.
하나하나 다 찍고 이게 무슨 성분인지 다 분석하고 이런 식으로 찢어읽기 하면서 분석을 중심으로 하는 공부 방법을 채택했었습니다.
이제 오히려 저는 반대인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영어를 좀 잘했어요. 이제 어린이 영어왕 출신에다가
어... 어...
어, 네.
이제 중학교 때도 영어를 나쁘지 않게 했기 때문에 사실 고등학교 갈 때 크게 막 걱정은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그런 건 있었죠. 왜냐면 중학교 교과서 보면은 뭐 Hi 민수, 뭐 헤이 영호 막 이런 것만 나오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고등학교 넘어가면서 좀 이제 그런 건 조금 어려웠는데 일 학년 일 학기까지 좀 잘 봤다가 이제 일 학년 이 학기를 봤는데 애들은 다 막 변형 문제 요만큼씩 쌓아놓고 풀어.
<laughs> 맞아.
뭐 이렇게 푸는데 나는 그냥 이렇게 보고 음, 영어는 언어지 말면서 막 눈으로 이렇게 그냥 보면서 나는 요게 시험 공부였거든.
어, 진짜 재수 없었겠다, 옆에서 봤을 땐.
근데 실제로 재수 없었던 만큼 성적도 떨어졌단 말이야.
아, 그니까. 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떨어졌는데 자존심을 못 버리겠는 거야. 왜? 난 어린이 영어 왕이니까.
어,
<laughs> 나는 이 학년 일 학기까지 그렇게 푸는데 이제 또 그대로 성적이 유지돼가지고 아, 안 되겠다. 지금 자존심이고 뭐고 세울 때가 아니다 하고 야, 뭐, 변형 문제 어디서 보냐?
음. 아하.
<laughs> 그때부터 이제 나도 풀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내신은 시험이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알고 있는 지문이어도 이게 문제로 따로 나오면은 좀 당황을 하게 되더라고. 변형 문제나 이런 거 보면서 응용이 어떻게 되는가, 출제자들은 어떤 포인트를 응용하려고 하는가, 이런 부분에 좀 집중을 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문장을 끊어서 공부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어, 문장 끊어서 했어요 하면은 뭐 어쨌다는 거야 싶잖아요. 그래서 문장을 제가 가지고 있는 영어 텍스트 중에서 쓱 본 다음에 제일 긴 걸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오.
아, 한 문장이 너무 길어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그래? 어, 토 나올 것 같아.
한 문단인 줄 알았어.
예, 기- 자,
음.
아, 맞아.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분석을 해볼게요. 저는 제일 중요시했던 게 그 슬래시를 치는 거였어요. 그래서 they 나온 다음에 believe 동사 나왔죠?
네.
어, that 나왔네? 그럼 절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끊어요. 자, 그 다음에 아, 자, 그 다음에 계속 읽어볼게요.
빨리 하시죠. 팔 아프니까요. <laughs>
it이 나왔죠? 자, it이 앞에 뭔지 모르잖아. 그럼 뭐겠어? 가주어겠죠? 동그라미 쳐요. 그럼
오.
음.
밑에 가주어 뭐가 있겠어? ing나 to부정사 있겠죠? 쓱 보니까 to부정사 여기 하나 있네.
그쵸.
그죠?
Why a particular seemingly irrational choice might actually make sense rather than to
지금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몇 개 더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한번 끊고 하나.
구구씨는 보이시는 거예요, 지금?
에? 아, 마음의 눈으로 보고 있죠.
<laughs> 아니, 안 보고 계신데 자꾸 감탄사를 하셔가지고.
여기 to부정사 하나. <laughs> 여기 to부정사 하나. 그래서 to부정사 총 세 개 있고 여기다 번호를 줄 거예요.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어, 상당히 힘드네. 여기 삼 번.
자, 이쯤 하면은 구조 분석은 다 끝냈어요. 자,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언어에는 층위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층위는 뭐냐? But they believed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제일 짧게 요약하면 이거야. 그들이 믿었다. 자, 이제 그 다음 층위로 넘어갈게요. 그들이 뭘 믿었는지가 중요한 거죠. It was more useful. 더 유용하대요. 뭐가? 이게 더 유용하대요. 어, 그러면은 다음 그 안에서 믿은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To ponder 하는 것이 더 중요하대요. 뭐보다? To close 하는 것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또 뭐보다? Attribute 하는 것보다 중요하다. 얘를 딱 요약을 해보면 큰 구조가 잡혀요. Attribute 하고 close 하는 것보다 ponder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그들이 믿었다가 큰 구조예요. 이렇게 큰 구조를 잡고 나면 그 안에 사소한 세세적인 부분들을 하나하나 의미를 넣어가면서 전체적인 의미를 완성시키면 이 긴 지문이 머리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분석을 했어요. 이렇게 공부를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 구조를 파악하면서 읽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 자신감이 생겨요. 이렇게 보면 정확하게 뭐가 뭐에 대응되는지 번역도 완벽하게 되고 구조에 대한 이해가 확실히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유형들을 여러 개 익혀놓으면 문장 유형이 사실 뻔하거든요. 그래서 어지간한 문장들을 거의 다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it to 가주어 구문 알아야 되고 이제 to부정사들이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약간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지 할 수가 있잖아요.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이런 게 배경 지식이 안 쌓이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사실 이렇게 분석을 처음부터 하기가 쉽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일단 어휘를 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 주제가 내신 영어인 만큼 아, 여러분 내신 범위에 있는 단어 당연히 외우고 들어가셔야죠.
맞아 맞아.
맞죠? 아, 우리 구구씨 아까 이렇게 공부법을 조금 찾았다고 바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좀 한번 소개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저만의 커리큘럼을 짠 게 하나의 노하우인데 이 커리큘럼도 한번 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일단 얘기를 할게요.
오, 이 커리큘럼인가요?
네.
제가 들 차례인가요, 이제?
아, 그렇죠. 한번 들어주시죠.
지금 뭐가 있는 거죠?
어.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laughs>
<laughs>
첫 번째로 당연히 단어 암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 단어 암기 같은 경우에 저는 좀 어떻게 했냐면 뭐 단어장 보면 뭐 데이 원부터 뭐 데이 뭐 삼십, 육십 이렇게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랬을 때 첫날은 데이 원을 외워요. 둘째 날은 데이 원, 데이 투.
셋째 날은 day one, day two, day three. 그래서 일곱 번째 날까지 데이 원부터 데이 칠까지 외운 다음에 여덟 번째 날부터는 데이 투부터 데이 팔을 외우는 거예요.
오.
그러면은 그렇죠.
아, 누적 복습을 했구나.
누적 복습을 하는 거죠.
아, 총량은 똑같게.
총량 똑같게.
아, 치밀하네.
음.
그러면은 한 과를 총 일곱 번을 보게 되거든요. 뭐 그러다가 뭐 한 열다섯 과까지 봤다 이러면은 그날은 하루 날 잡고 일 과부터 십오 과까지 총 복습을 해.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단어가 머릿속에 그냥 무조건 그냥 박혀 있을 수밖에
어,
음.
없거든요. 매일매일 하면 얼마 걸리지도 않으니까 이렇게 깔고 가면 그 다음부터 이제 좀 기반이 쌓이는 느낌이에요. 이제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학교 수업, 뭐 내신이니까 뭐 선생님이 좀 강조하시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좀 필기하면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분석을 했어요.
맞아.
사실 이 분석이라는 게 저도 처음에는 좀 맨땅에 헤딩식으로 혼자서 분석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 분석을 해야 되나 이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제 거기에서 파가 나뉘는 건데 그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빼놓지 않고 끝까지 가겠다.
어, 정확해요.
이게 분석파. 저는 이제 아 분석은 큰 틀만 보자. 그게 이제 저 같은 파인데 이게 피디에프로도 있고 시중에서 파는 분석 노트도 있어요. 그 분석 노트를 보고 제가 추가해야 될 부분들, 또 아까 학교 수업에서 필기한 부분들 요 정도만 추가를 해서 저만의 분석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그거를 조금 엔해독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아무래도 지문이 좀 익숙해져야 되니까 어느 정도 지문을 좀 이렇게 머릿속에 익히고 나면은 이 변형 문제를 통해서 이제 문제 유형도 많이 파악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커리큘럼을 다 탔을 때 아 나름 내신에 대해서 아 나는 요만큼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저는 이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방식으로 내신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응. 완전 풀코스네요. 일 등급이 되기 위한 그런 풀코스.
그럼요. 풀커리, 아, 풀커리 따라와 이런 거지.
어. 어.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를 하자면 이 내신을 모의고사식으로 본다라는 게 <laughs> 내신 시험에서 있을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내신은 배웠던 걸 내는 거기 때문에 진짜 이 지문을 모르고 있으면은 못 풀게끔 나오는 문제들이 가끔 있거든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laughs>
내가 이 지문을 처음 보고 거기서 풀어야지? 어, 택도 없습니다.
맞아, 바, 바보짓이야. 왜냐면 다 알려줬는데, 시험 범위 다 알려줬는데 왜 안 해가?
그래.
왜 처음 보는 척해?
<laughs> 내신이니까 특수성이 있다는 얘기죠.
음.
음. 우리 알파씨, 뭐 변형 문제 이런 건 어떻게 공부하셨나요?
변형 문제는 따로 안 풀었습니다, 저는. 네, 변형 문제 안 풀고 그냥 제가 계속 보는 분석 그걸 믿고 공부했어요.
딱 시험 범위에 있는 그 지문만 하고 그거만 공부한 건가요?
그쵸. 변형 문제 뭐 외부에서 주는 거라든지 학원에서 주는 거 이런 거는 안 풀었어요. 왜냐면 그거 다 남이 만든 거잖아요.
와.
못 믿겠더라고요.
음.
불안하고. 그래서 그냥 제가 다 봤어요.
아, 그 책에 딱 집중했다.
음, 음.
올인원. 플러스 알파는 없었다.
<laughs> 웃어주지 말라니까.
<laughs>
아니, 이거 재밌긴 해.
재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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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지.
<laughs> 자꾸 한다고 이거.
네, 그럼 구구 씨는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변형 문제를 많이 찾아서 풀었어요. 이 변형 문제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이게 약간 지문을 학습하고 외우도록 하고 약간 내용을 확인시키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법, 문법 이런 변형이 있는데, 요 첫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빈칸, 순서, 영작 이런 걸 통해서 이런 걸 이제 제가 분석을 하면서 병행을 했죠.
음.
왜냐면 그걸 풀면서 지문에 함께 익숙해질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런 다음에 지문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정말 이제 어법이나 문법처럼 내가 실제 문제에서 마주칠 수 있을 만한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변형 문제를 좀 풀었던 것 같고, 저는 요거를 좀 다다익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제가 그렇게 그 욕하고 있었다. 어, 쟤는 뭐 이렇게 쌓아놓고 제가 덮풀었어요. <laughs> 막 이렇게. 이 변형 문제를 처음 구할 때는 아 도대체 어디서 구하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진짜 저처럼 이렇게 밀- 밀어가지고 해도 되지만 좀 염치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구글에다가 뭐 이공이이 수능특강 분석하면 분석 노트도 주고 변형 문제하면 변형 문제도 주고 Exam for You 뭐 이런 사이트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알기로 유료긴 한데 뭐 그래도 얼마 안 하니까 뭐 그런 거 사도 봐도 되고 또 네이버에 뭐 카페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 예, 저도 이제 그 황인영 영어 카페라고 거긴 또 무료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것들이 약간 학원 안 다니는 독학파들한테는 진짜 유일한 빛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가 내신 영어 시험 보다 보면 또 객관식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서술형이죠. 뭐 서술형 공부법 우리 알파 씨 어떻게 되셨을까요?
사실 서술형이란 변수 그렇게 잘 통제한 편은 아니었어요. <laughs> 저는 주 무기가 객관식이었고, 근데 제가 하는 공부는 약간 문법에 기반한 내용 이해거든요. 그래서 약간 문법에 조금 더 강한데 서술형은 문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내용 이해가 중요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할 때 이거 두 개의 구분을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어요. 똑같이 그냥 읽는 행위를 하더라도 목적이 달랐어요.
오.
이번에는 내가 지문 이해를 위해서 보겠다 하면 내용 위주로 보고 문법 딱히 안 보고, 이번에 내가 문법을 보겠다 하면 문법만 위주로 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분하면서 서술형까지 챙겼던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약간 팁이 이제 고등학교 가게 되면 주- 과목별로 선생님이 여러 분이 계시잖아요, 학년에.
아,
근데 같은 교재로 수업을 하고 같이 시험을 내시니까 이제 각 반에서 몇 명씩 모으는 거야.
음.
모아서 야, 너네 쌤 이 지문에서 뭐 중요하다 했냐를 같이 공유를 하는 거예요.
품앗이네.
그치, 품앗이를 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아 약간 겹쳤던 부분은 아 요거는 그러면은 중요하겠구나. 그런 것들을 일단 위주로 좀 외웠고 지문을 위주로 공부하는 애들이 많이 빠뜨리는 것 중에 하나가 선지거든요. 그런 거 답선지랑 답 아닌 선지까지 포함을 해서 선지는 무조건 외워뒀어요, 저는. 그다음에 심지어 그 한글로 써져 있는 선지, 이 글의 주제는 했는데 답이 한글이야. 그러면은 번역도 다 한 번씩 해봤어요.
아, 이건 진짜 꼭 해야 돼요.
그래서 나름대로 번역을 해보고 약간 이 과에서 핵심적인 문법이 있었다면 그 문법이 사용될 여지가 있나 그런 것들을 좀 응용해서 서술형 대비를 해봤던 것 같아요.
이제 구구 말고 생각났는데 그 우리 왜 모의고사에 그 사십 번 그런 문제 유형 있잖아요. 어, 근데 제가 처음에는 이제 그 긴 것만 공부를 하고 그걸 요약했을 때 그걸 안 공부했어요.
아, 비소설.
그 박스를. 근데 그 박스가 나온 거예요.
아,
그 박스에 쌤이 빈칸을 뚫어놓은 거야, 서술형에.
그치. 내기 딱 좋잖아요, 그거.
음, 맞아, 맞아.
어, 근데 저는 이제 그것만 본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꼼꼼하게 이렇게 쫌쫌따리하게 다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게 결국 핵심은 뭐냐면 시험 범위라고 정해놓은 게 있으면 거기서 내가 뭘 거르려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맞아.
정말 치사하게 낼 수도 있으니까 정말 여기부터 여기까지 범위다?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백 퍼센트 커버한다는 생각으로 가야지 내가 중요한 거 칠십 퍼센트를 걸러가지고 그거를 계속 보겠다라고 하면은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맞아, 맞아. 자, 여러분, 제가 외고에 딱 들어갔을 때 어, 네이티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막 발표 같은 거 한번 하잖아요. 그럼 진짜 막 기죽어. 막 내가 하, 내가 입대도 되나 싶고 글만 쓰는 걸 봐도 내 문장 퀄리티와 그들의 퀄리티가 달라요.
맞아, 맞아.
토종 한국인 분들 외국어 아니더라도 되게 쫄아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는 이미 늦었어요. <laughs> 그들은 의심을 안 해. 문장을 보고 그냥 당연하지 하고 읽는단 말이죠. 우리는 의심을 하고 더 깊은 공부를 하면서 내신 한번 잘 따봅시다. 화이팅.
그리고 저도 고등학교 때 영어 관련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뭐 내신을 떠나서 그냥 영어 자체에 대해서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제 한계를 스스로 구- 규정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런 건 다 핑계고 내가 여기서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게 영어이기 때문에, 특히 그리고 내신은 원래 영어 실력과는 그렇게 크게 궤를 이렇게 같이 하진 않기 때문에 내신만큼은 여러분들이 그 native들 충분히 이기실 수
맞아.
음.
있고 더 나아가 영어 실력도 지금 열심히 하시면 그분들만큼이나 또 그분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화이팅!
네, 맞아요. 저도 사실 이제 토종 한국인인데 구구가 말했던 것처럼 내신만큼은 우리가 누가 더 정해진 범위 안에서 많이 공부했냐, 누가 더 많이 봤냐 그 싸움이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공부한 만큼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맞아.
자, 그럼 오늘
아, 오늘 영어 특집이니까 영어로 한번 하시죠. <laughs>
Yeah, if this movie was helpful.
Subscribe, please.
Like.
야, 진짜 제, 야, 제일 뻘쭘해. 야, 근데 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걸 보는 순간 이 앞에 모든 영상들이 다 갑자기 되게 하찮아 보일 것 같아. <laughs> 도대체 쟤네가 이 영상을 찍은 건가?